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신약의 말씀 디모데후서 제일 장 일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사십삼 쪽경에 있는 디모데후서 제일 장 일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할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멘.
이천이십이 년 열두 달 중 제열 번째 달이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결실과 수확의 계절 시월에 우리는 주일 예배 때마다 디모데 후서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전 세계 대부분의 교회들이 사용하는 절기에 따른 성경 읽기표 묵상표에 따라 오늘 주일부터 종교개혁 한 주 전인 시월 이십삼일까지 총 사 주 동안 우리들은 전 세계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디모데후서를 읽어 나가겠습니다. 디모데후서는 제목에서 여러분 알 수 있듯이 디모데에게 바울이 보낸 두 번째 편지입니다. 바울이 편지를 썼을 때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바울이 로-, 감옥에 갇힌 것은 이번을 포함해 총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 투옥은 주후 육십일 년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이 년 후인 육십삼 년에 바울은 자유의 몸이 되었지요. 그러나 사 년 후 바울은 또다시 붙잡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바울의 제이 차 로마 투옥입니다. 첫 번째 투옥 때와는 달리 바울은 이번에는 감옥에서 풀려나지 못한 채 그곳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디모데후서 일 장 십육 그리고 십칠 절에 나옵니다. 우리 십육, 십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오네시보라는 사람이 여러 번 바울을 찾아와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바울이 쇠사슬에 매어 있는 것을 오네시보라는 사람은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투옥 중인 바울처럼 자칫하면 본인도 같은 신세가 될지도 모른다는 그런 염려를 오네시보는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두컴컴한 토굴 속에 갇혀 처형될 날을 기약 없이 기다리고 있을 백발의 노인 바울을 찾아와주고 그의 곁을 지켜준 사람은 오네시보로와 누가밖에 없었습니다. 반면 일 장 십오 절에 나온 것처럼 에베소 사람 부겔로와 허모게네 등 수많은 이들이 바울을 모른 척합니다.
바울은 에베소는 바울이 선교 여행 중에 삼 년간이나 머물면서 공을 들였던 선교지 중 하나였습니다. 에베소에서 험한 꼴도 당하기도 했지만은 바울은 그 땅에 복음의 씨앗을 심기 위하여 자신의 인생을 바쳤습니다. 이로 인해 예수의 제자가 되겠다라고 손을 든 에베소 사람들도 분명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로마군에 의해 붙잡히고 투옥 생활을 하게 되자 수많은 이들이 바울을 향해 어제와는 다른 표정을 짓기 시작합니다. 어떤 에베소인들은 바울을 비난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바울로부터 자신들이 가르침을 받았다라는 사실 그 자체를 부끄러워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님에게서 멀리 떠나갑니다. 이 사실이 바울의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에베소 교회 안팎의 상황 속에서 디모데가 에베세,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로 사역 중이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바울은 이 디모데를 찾아가 격려하고 위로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바울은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를 찾아가 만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사형수로서 현재 감옥에 갇혀 있는 몸입니다. 자유로운 몸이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당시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두 번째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사 주 동안 묵상해 나갈 디모데 후서입니다. 그런데 오늘 새번역 성경으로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그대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만약 우리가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먼저 읽지 않았다면 방금 일 절과 이 절을 우리는 가볍게 넘겼을지도 모릅니다. 신약 성경 여러 바울 서신에서처럼 여기 일 절 이 절도 편지의 서두를 시작하는 인사였을 뿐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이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처형일을 기다리는 중이다라는 사실을 먼저 확인하시고 나니 오늘 일 절 이 절의 분위기가 확연히 다르게 우리 성도님들께 다가오지 않으셨습니까?
로마 제국 고관들은 육십삼 년에 풀어준 바울을 또다시 감옥에 가둬놓고서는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런데 일 절을 자세히 보시면 바울은 여기 감옥에 갇힐 때까지 자신의 삶을 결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젊은 시절로 다시 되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할지라도 바울은 여태까지의 삶을 똑같이 반복할 작정인 듯 싶습니다. 아마도 그는 자신이 떳떳한 삶을 살아왔다라고 자부했기 때문인 듯 싶습니다. 바울이 사도로 평생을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자신의 의지 때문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 때문임을 바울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생명의 약속을 따라 성삼위 하나님은 바울을 사도로 세우시고 그를 보내셨다라는 사실을 어느 한순간도 바울은 잊은 적 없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고백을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일 절, 십이 절에서도 그는 썼습니다. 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런 고난을 당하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믿어온 분을 잘 알고 있고 또 내가 맡은 것을 그분이 그날까지 지켜주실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근자감이라는 말 들어보셨지요? 근거 없는 자신감의 줄임말입니다. 그런데 바울도 근자감의 소유자로 보이십니까? 바울과 디모데를 그리고 에베소 교회의 수많은 새싹 신자들을 구원하시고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시고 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세상 모든 이들에게 분명하게 깨닫게 해주신 분이 그리스도이신 성자 예수님이십니다. 성부와 성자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해 바울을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셨으니 바울로서는 이보다 더 든든한 백을 세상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바울은 자기가 주님에 대해 증언하며 살아왔던 지난 과거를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증언하였기에 이곳 감옥에 갇힌 현실도 마찬가지로 나에게는 부끄러운 일이 전혀 아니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 덧붙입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여, 나 바울처럼 자네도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함께 받자라고 말입니다.
디모데에게 보내는 바울의 두 번째 편지를 여러 번 읽을 때에 제 마음속에는 아버지가 자기 아들에게 권면과 조언을 아끼지 않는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또한 어머니가 자녀를 품에 꼭 안고서는 자녀 몰래 눈물을 흘리며 아이의 등을 토닥토닥 해주는 장면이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어느덧 할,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셨을지라도 우리 성도님들의 아들, 딸들의 나이가 사십, 오십, 또 육십이 되어도 그들은 우리 성도님들께 영원히 소중하고 사랑스럽고 귀여운 아이들입니다. 자녀들에게 우리 성도님들은 단 하나뿐인 사랑하고 존경하는 엄마고 아빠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가 시집으로 출가하여 가끔 볼 때마다 티격태격하지만 그래도 자식들이 엄마 아빠를 생각할 때마다 키워주시고 낳아주신 그 감사함 때문에 눈물 흘리곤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렸을 때 모든 부모님들이 하시는 똑같은 말씀이 있죠. 커서 너랑 똑같은 자식 낳아봐라. 그러면 엄마 아빠 마음 너도 알 거다. 실제로 자식들이 아이들 낳아 키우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습니다. 아이가 갑작스럽게 한밤중에 열이 나기도 하고 하루 내내 울기도 합니다. 저도 두 아들 녀석들 어렸을 때 수도 없이 응급실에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제서야 내 엄마, 내 아빠가 나를 키우실 때 얼마나 힘드셨을까를 못난 아들, 딸들은 깨닫곤 합니다. 자식들이 아빠의 아, 엄마의 엄자만 꺼내도 눈물이 나는 것은 절대로 갚을 수 없는 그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자라왔기 때문일 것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너무나 힘든 순간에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엄마, 아빠의 목소리가 얼마나 자식들에게 큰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이런 엄마, 아빠의 심정으로 오늘 바울도 자신의 영적인 아들에게 붓을 들어 편지를 썼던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용기를 한번 내보셔서 자식들에게, 자녀들에게 안부 전화 또는 안부 문자 메시지 한번 보내시면 어떻겠습니까? 에고, 그 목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전 못해요. 나는 바울처럼 사도도 아니고요, 목사가 일단 아니에요. 바울처럼 대사도도 아니고 남들과 비교해보면 내 자신이 너무나 작고 초라해 보인다라고요. 나는 애들에게 해준 게 하나도 없는 나쁜 아빠였고 나쁜 엄마였어요 라고 손사래를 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적어도 우리 성도님들 모든 분들은 자녀들에게 최고의 아버지고 어머니셨습니다. 인생의 크고 작은 파도 속에서도 힘들고 어려운 문제와 역경을 맞닥뜨렸을 때에도 우리 성도님들은 늘 정직하고 진실하게 사시지 않았습니까? 성실히 땀 흘리고 수고하면서 가난 중에서도 자식들을 최고로 키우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님들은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를 참으로 의지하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애타게 부르며 숱한 인생의 굴곡들을 헤쳐나가셨던 분들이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서로 눈물이 날 때에는 주님의 도움 구하셨고 더 이상 서 있지 못하실 정도로 괴로울 때에도 예수의 이름 부르며 이 어려움도 넉넉히 제발 이겨나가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던 분들이 바로 우리 성도님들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부모의 심정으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두 번째 편지를 보냈습니다. 비록 편지이지만 아버지로서 바울은 디모데를 축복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우리 성도님들께도 서도 사랑하는 자녀들을, 손주들을 이렇게 축복하시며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한편 오늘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에베소 교회를 담당하면서 목회자로서 디모데가 그 당시 교회 안팎으로 참으로 어려운 문제로 힘들어한다라는 사실을 바울은 전해 들었습니다. 디모데가 목회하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 중 적지 않은 이가 감옥에 갇힌 바울을 부끄러워했습니다. 심지어 신앙을 버리고 교회를 아예 떠난 이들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에베소 교회를 뒤흔들려는 이단과 거짓 교사들의 공격도 당시에는 많았습니다. 이 때문에 바울을 대신해서 에베소 교회 담임 목사로 사역하는 중인 디모데는 참으로 힘들었던 것입니다. 디모데의 몸과 영, 모든 것들이 지쳤다라는 사실을 그의 영적 아버지 바울은 들었습니다. 바울은 결코 자식의 이 아픔을 모른 척할 수 없었습니다. 바울은 아들과 다름없는 디모데를 격려하고 싶었고 그에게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리하여 쓴 것이 디모데 후서요, 오늘 일 장 칠 절인 것입니다. 우리 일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니 디모데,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무엇을 받자라고 말했습니까? 고난을 같이 받자라고 바울은 썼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비겁함의 영이 아니라 무슨 영을 허락하신다고요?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시는 분이시기에 여태까지 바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뻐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도로서 바울의 인생을 빚어가심에 바울은 순종하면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느 때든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누군가의 자랑스러운 아빠요, 누군가의 사랑스러운 엄마이신 우리 성도님들께서 지금까지 인생의 역경 속에서도 여정 속에서 늘 하나님을 의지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야 바울은 오늘 일 장에서 마지막 당부를 디모데에게 십삼 절 십사 절에서처럼 남겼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저도 사랑하는 부모님께로부터 아니면 우리 신앙의 선배들로부터 이와 비슷한 조언과 격려를 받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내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과 손주들 그리고 우리 교회 주일학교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똑같은 조언을 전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요즘 젊은 세대는 나 때는 말이야 라고 시작하는 어른들의 이 말들을 꺼린다라고 합니다. 고리타분한 훈계조 이야기를 일방적으로 어른으로부터 몇 시간씩 듣는 게 젊은이로서는 싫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말과 삶이 일치한 삶을 살아온 어른들의 이야기에는 젊은이들의 태도가 분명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삶과 말, 말이 같은 어른들을 젊은이들은 신뢰하기에 그 어른들의 말에서 젊은이들은 용기를 얻고 삶의 지혜를 배워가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 어른들의 인생 속에서 늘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만의 표현과 방법으로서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사랑하는 다음 세대들에게, 사랑하는 우리의 손주들에게 전해줄 때에 그들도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도 오늘 바울처럼 내 자녀들의 인생과 신앙의 선배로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늘 품으며 살아갈 것을 이 아침 다시 고백해 보고 싶습니다. 성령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그 주님의 말씀과 뜻을 헤아려 살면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오늘 또, 또 사랑하는 자녀들 앞에서 오늘 또, 또 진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나 부모, 나 신앙의 선배들 되어 가겠노라고 다짐해 보는 저와 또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이 아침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